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필쌤이에요. <laughs> 아동부 친구들을 본 지가 정말 오래돼가지고 언제인지도 기억 안 나는데 아동부 친구들이 쌤 얼굴을 기억하려나 모르겠어요. <laughs> 쌤은 요즘 하루하루 너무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어요. 학교 시험 기간이어서 그러는데 지금 당장 20분 뒤에 시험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어제 밤샜어요. <laughs> 밤새서 공부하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하루하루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 아동부 친구들도 지금 각자 집에서 하고 있는 일이 있을 텐데 막 열심히 공부하고 학원도 가고 친구들이랑도 놀고 이렇게 사소한 일상들을 매주 일요일에 우리가 모여가지고 아침에 일상을 공유하고 같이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엔 그러지 못한 것이 너무 아쉬워요. 쌤들도 너무 아쉬운데 우리 이런 상황을 빨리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집에서 서로 이렇게 이 상황이 빨리 나아질 수 있도록 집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서로 이제 생각해주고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어요. 쌤도 이제 아동부 친구들 생각하면서 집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매일 아동부 친구들 생각하면서 아동부 친구들 위해 기도하고 그런 시간을 가질게요. 우리 앞으로 다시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그날이 이제 그렇게 매일 기도하다 보면 머지 않을 거예요. 우리 그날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그때 다시 만날 그날까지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잘 만나고 잘 준비하고 잘 만나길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번 주는 걱정 말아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봉독하도록 할게요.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인정함이로라. 아멘. 몇 주간에 걸쳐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바울은 사도로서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전하며 아주 중요한 일과 역할을 했답니다. 바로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여러 지역으로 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 전도 여행에 최선을 다했던 바울이었습니다. 여러 성을 다니며 여행을 하면서 말씀을 가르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다니는 곳마다 바울을 싫어하는 유대인들로 인해 매맞는 일은 일상이었고 그래서 죽을 뻔한 일도 많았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생각과는 다르다고 그리고 자신들의 일을 방해한다고 해서 고발당해 옥에 갇히는 일도 여럿 있었어요. 참 쉽지 않은 전도 여행이었어요. 전도사님이 만약 바울의 입장이었다면 쉽게 포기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바울은 멈추지 않았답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 여행은 지난 시간에 배운 1차 전도 여행을 시작으로 2차, 3차까지 오랜 시간에 걸쳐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힘든 일이 많은 가운데 과연 어떻게 바울은 이 쉽지 않은 전도 여행을 마칠 수 있었던 걸까요? 오늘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에 대해 배우며 그 성공 비결을 함께 나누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 우리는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바울과 바나바가 겪은 안디옥 교회의 사건과 예루살렘 회의를 통해 하나님의 넓은 사랑으로 이방인들도 구원을 얻게 됨을 배웠어요. 이제 이방인들도 모세의 율법인 할례를 받지 않아도 구원이 임한다는 사실이 유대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와 주변 교회들에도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이 일 역시 바울과 바나바를 중심으로 유다와 실라가 함께 알리는 역할을 했어요. 역할을 마친 바울과 바나바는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와 형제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계속 진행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바울은 바나바에게 2차 전도 여행을 떠날 것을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1차 전도 여행 때 다녔던 곳을 다시 방문하며 형제들의 상황을 다시 보기 위함이었어요. 이번 전도 여행을 떠날 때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가자고 제안을 했어요. 하지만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책임감 없이 행동한 마가의 모습으로 인해 같이 가는 것이 옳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바나바와 바울은 심하게 다투게 되었고 서로 다른 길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다시 구브로 섬으로 갔고 바울은 실라를 택하여 육로를 통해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여행을 떠났어요. 바울의 재방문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때 수리아와 길리기아 교회들은 더욱 견고한 교회가 되었어요. 그런데 늘 함께였던 바울과 바나바였지만 둘의 갈라섬으로 인해 바울은 마음이 허전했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바울에게 함께 동역할 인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바로 디모데라는 인물로 지금의 터키 지역인 더베와 루스드라에 이르렀을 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어요. 어머니의 신앙을 따라 성장한 디모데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고 그로 인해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서 여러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디모데가 마음에 들었던 바울은 디모데를 데리고 함께 다니며 여러 지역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서로 잘 통하였고 여러 성으로 다닐 때 사도와 장로들이 작성한 규례를 그곳에 전하였더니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는 일이 일어났고 믿는 자들의 수도 날마다 늘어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성공적인 전도 여행이 계속 진행되는 과정 중 한 가지 걱정이 생겨났어요. 더욱 성공적인 전도 여행을 위해 다음 장소로 이동해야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이 생긴 것이었어요. 바울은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한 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지역을 다니기를 원했지만 성령님은 그곳이 아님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바울 일행은 북쪽 비두니아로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하나 보다 하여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그리고 무시아로 거쳐 비두니아로 가길 애썼지만 그 길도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드로아라는 동네에서 머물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바울이 드로아에 도착한 후 밤이 되었을 때 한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환상은 마게도냐 사람이 서서 바울에게 마게도냐로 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라는 부탁이었어요. 마게도냐는 지금의 불가리아와 그리스 사이에 있는 마케도니아라는 곳이에요. 바울은 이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임을 깨닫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자신이 가야 할 곳을 몰랐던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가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이 마게도냐 또한 예루살렘과 같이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그리고 이 지역은 그리스 지역과 인접한 지역으로 하나님이 아닌 수많은 신들을 섬기며 우상에게 절하는 아주 악한 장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를 지나 마게도냐 지역의 첫 성인 빌립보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며칠을 빌립보에서 머물다 하루는 기도하러 강가로 나갔던 바울이었습니다.
빌립보에서 강가로 기도하러 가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 그곳이 정말 하나님을 전하기에 척박한 곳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유대인이 모여 기도하거나 말씀을 전하는 장소는 회당인데 바울은 왜 회당을 가지 않고 강가로 가서 기도를 한 것일까요? 그것은 회당이 지어질 때 그 지역에 유대인이 10명 이상 있어야 짓는 관례가 있었는데 바울이 도착한 그 빌립보는 유대인의 수가 모자라 회당이 지어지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바울은 회당이 없어서 강가로 가서 기도를 한 것이랍니다. 그만큼 유대인이 없었기에 더욱더 예수님을 전하기에 어려운 지역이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조차 몰랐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러 강가로 간 바울은 자색 옷감을 파는 루디아라는 한 여인을 만나게 되었어요. 다행히 이 루디아라는 여인은 하나님을 믿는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 가르쳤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의 마음을 열어 바울을 따르게 했답니다. 유대인이 거의 없는 지역의 첫 번째로 전도된 인물이 되었어요. 그리고 루디아는 바울을 집으로 초청했고 그녀의 온 집안 사람들이 세례를 받아 믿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루디아는 이 일이 너무 감사해서 바울 일행을 자신의 집에 계속 머무르게 했고 복음을 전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도와주었어요. 이렇게 척박한 장소를 시작으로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아름답게 진행되었습니다. 마게도냐 지역과 그리스 지역을 다니며 맞아 죽을 뻔한 일들과 고발당해 감옥에 갇히는 일 등 여러 일들이 바울의 여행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1차 전도 여행보다 더 멀리, 더 넓은 지역으로 2차 전도 여행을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고 마칠 수 있었던 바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어떻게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을까요? 그 성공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모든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말씀을 따른 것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전도 여행이 완벽하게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었어요. 바울이 지나다니는 곳마다 교회가 굳건해지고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니까요. 하지만 바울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의탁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동역자가 필요할 때 동역자를 준비하시고 가야 할 길에 대해 고민하고 있을 때 길을 알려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전도의 도움이 필요한 때 한 가정의 여인을 통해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전도 활동 장소까지 마련해 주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친구들도 학교 공부를 하며 한 학년 한 학년 성장할 때 여러 고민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꿈을 위해서 잘 준비하고 있나? 내가 준비하는 길이 맞는 길인가? 아무런 도움 없이 내 꿈을 이룰 수 있을까? 라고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원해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걱정거리도 풀어주시며 돌봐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실 때 여러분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나가시기 때문이에요. 시기적절한 때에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늘 준비하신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성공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늘 깨달아 순종하는 것이에요. 만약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믿지 않았다면 앞선 두 번의 성공 사례 이후에 전도여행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이 가고 싶은 대로 전도여행을 떠났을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깨달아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이런 바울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깨달아 순종하는 자녀들로 성장하길 원합니다. 사람들은 조금만 잘 되거나 성공의 조짐이 보이면 나타내는 한 가지 모습이 있어요. 바로 내가 잘해서 그런 거야. 앞으로 내 방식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 없어. 등 자만하는 모습 말이에요. 이런 자만하는 자의 모습은 스스로를 더 높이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만들어요. 자만하는 자들은 결국 패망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스스로 자만하다 나라를 잃고 고통에 빠졌던 구약 이스라엘 민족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점검해야 해요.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있는지, 깨닫고 있는지, 순종하고 있는지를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 어떻게 점검을 해야 할까요? 라고 말이에요. 바로 말씀을 읽으며 말씀 속에 나타난 인물들을 통해 우리 자신을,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를 잘 해나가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낼 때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있을 것을 전도사님은 믿습니다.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성공하고 싶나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미 성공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성공보다 더 좋은 구원의 성공을 우리 친구들은 얻었으니까요. 다른 성공들은 시간이 지나면 빛바래져서 사라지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성공은 영원토록 여러분들과 함께 한답니다. 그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능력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답니다. 요즘 말하는 금수저니 은수저니 말이 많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수저를 가지고 있으니 다른 그 누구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믿으며 의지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잠재된 능력들을 이 땅 가운데서 사용하셔서 선구자가 되게 하시고 머리가 되게 하실 것을 전도사님은 기도하고 믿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얻은 그 구원의 성공, 그 구원의 성공을 깨달아 이번 한 주도 기쁘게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한 주를 잘 보내 다음 주에도 즐거운 모습으로 우리 함께 만나길 고대하겠습니다. 기도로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홀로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이 세상 만물의 창조자이시자 구원자 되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우리 아동부 지체들 건강히 하루하루 견디게 하시고 살아내게 하시고 주님 품 안에서 정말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주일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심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지체들 날마다 날마다 어떠한 순간순간에도 주님께 감사할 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호흡이 있는 자들의 예배를 주님께서 받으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의 호흡 주님께서 받으시고 기쁘게 여겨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동부 지체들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그 마음과 중심을 움직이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능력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갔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전도 여행은 더욱더 성공적으로 빛을 나타냈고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사랑이 정말 땅끝까지 전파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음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주님, 이런 바울의 모습을 정말 따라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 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들을 풀어가실 것이며 헤쳐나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을 믿으며 굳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옆에, 나의 곁에서 늘 우리와 함께 호흡하며 나에게 도움을 주시기 위해 곁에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을 믿어 의심하지 않고 전적으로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이, 놀라운 이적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정말 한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을 늘 의지하며 정말 지탱해 나가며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그 마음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오랜 기간 동안 정말 함께 예배드리지 못해 어떠한 모습으로 성장했는지 알 수 없지만 주님, 멀리 있더라도 우리 주님께서 이들을 지키시고 성장시키시고 키우셔서 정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 학교도 돌아가게 되고 학교 가운데서 여러 생활들을 진행할 텐데 이 신종 코로나의 분위기 가운데서 안전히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함께 배운 구원의 성공을 우리 함께 받았음을, 얻었음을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른 성공보다 더욱 귀하고 큰 구원의 성공을 받았음에 대해서 정말 기쁘게 만끽하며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그 마음에 한없는 주님의 기쁨 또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씩씩하게 하루하루 생활들 잘 보내고 다음 주에도 정말 즐거운 만남으로 우리 만남이 계속 이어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순간순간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시옵소서. 다음에 만날 때 우리 함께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일들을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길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